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지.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땐 마치 힘 빠진 공기처럼 허탈했다. 온몸이 부서질 것 같았던 그날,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이 거리를 걷다가 골목 입구 평상에 앉아있던 팔순 어르신이 조용히 내게 건넨 말이었다. 너무 평범해서 위로처럼 들리지도 않았지만 이상하게 그 말이 마음 깊숙이 박혀 오래 남았다. 그때는 몰랐다. 그 짧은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인생의 굴곡이 녹아 있는지를. 별일 다 있다는 말에는 정말로 별의별 일들을 겪고도 결국 여기까지 살아낸 사람만이 줄 수 있는 너그러움과 체념, 그리고 그 체념 속에 단단한 생존이 있었다. 어르신들은 우리가 쉽게 쓰지 못하는 말을 참 담담하게 내뱉는다. 그래도 해는 또 뜨더라. 그 일 생각만큼 오래가지 않아. 그런 날도 결국은 지나가더라고. 그 말들은 딱히 해결책이 되지는 않는다. 하지만 무너진 마음 위에 조용히 내려앉아 우리가 너무 빠르게 포기하려는 그 순간을 잠시 멈추게 한다. 단순한 말인데 이상하게 마음이 놓인다. 마치 누군가가 내 등을 토닥이며 그럴 수도 있어라고 말해주는 것 같다. 어느 날엔 한 어르신이 이런 말도 해주셨다. 나는 내 나이쯤에 죽고 싶었어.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안 죽길 진짜 잘했지. 그 말은 무거웠다. 하지만 거기엔 인생을 꿰뚫는 진실이 담겨 있었다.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겪는다. 하지만 그 순간이 인생의 끝이 되지는 않는다. 그 어르신처럼 견디고 살아낸 사람만이 나중에 웃으며 말할 수 있다. 그때 안 그랬으면 어쩔 뻔했냐고. 마음이 무너질 땐 그 어떤 조언도 들리지 않는다. 힘내라는 말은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되고 다 잘 될 거야 라는 말은 현실에서 멀게 느껴진다. 그럴 땐 구체적인 해결책보다는 나보다 먼저 그 길을 걸은 어르신들의 살아있는 말들이 더 큰 위로가 된다. 그분들의 말에는 이론이 없다. 대신 시간이 있고 상처가 있고 그 상처를 꿰맨 흔적이 있다. 내가 겪은 일 중에 너보다 더 아픈 게 수십 개는 돼. 그래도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얘기하고 있잖아. 이런 말은 자랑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명이다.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더라도 그것이 당신의 전부는 아니다. 그냥 그런 날인 거다. 어르신들은 말한다. 비 오는 날도 있고 바람 부는 날도 있어. 그런 날은 그냥 조용히 집에 있는 거야. 억지로 밖에 나가봐야 우산 다 부서지지. 이 얼마나 현명한 비유인가. 이 인생도 그렇다. 마음이 무너졌을 땐 억지로 일어서려 애쓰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. 그런 말이 있다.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버텨져. 우리는 늘 버텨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버티고 있는 줄도 모르게 버티며 살아낸다. 오늘의 고통이 끝을 뜻하지 않는다. 그것은 어쩌면 새로운 삶의 쉼표일 수도 있다. 어르신들은 이렇게도 말한다. 몸이 아플 땐 쉬어야 하듯 마음도 아플 땐 쉬어야 해. 우는 것도 괜찮아. 울고 나면 가슴이 조금 가벼워져. 지금 내가 겪는 일, 세상에 처음 있는 일 아니야. 그 말들은 우리를 작게 만들지 않는다. 오히려 나도 이겨낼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심어준다. 누군가 나보다 먼저 똑같은 고통을 겪었고 지금 이렇게 살아있다면 나도 살아낼 수 있다. 그러니 당신이 오늘 벽처럼 막힌 마음 앞에 서 있다면 너무 애쓰지 말고 잠시 멈춰서서 떠올려보자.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다. 그 일 평생 안 가. 오늘은 울어도 돼. 그게 사는 거야. 지금은 무너진 것 같아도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열린다. 그리고 그 하루 속에서 우리는 또 조용히 자기 몫의 인생을 살아가림을 얻게 된다. 당신이 지금 겪는 무너짐은 결코 약함이 증거가 아니다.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느낄 줄 아는 마음의 반응이다. 어르신들은 그걸 잘 안다. 그래서 말없이 따뜻하게 이렇게 말해준다. 괜찮다. 원래 인생이 그래. 너만 그런 거 아니야. 그 말 한마디가 오늘 당신을 조금 덜 외롭게 해주기를 바란다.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 말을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.